음, 재밌군. 진행시켜.
중심 이제 곧 생방송 투표가 종료됩니다. 다 같이 외쳐볼까요?
오, 사, 삼, 이, 일. 생방송 투표 종료.
과연 오늘의 일 위는 누가 될지 결과 보여주세요.
먼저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. 동영상 및 엠비씨 방송 횟수 점수입니다. 그럼 오늘의 일 위는? 네, 이번 주 일 위 키 선배님입니다.
네, 키 선배님 정말 축하드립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축하드립니다.
왜? 왜요? 아, 어, 어, 어. <laughs> 네, 어, 저, 어, 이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겠습니다.
그냥 고맙다고 그렇게 했는데 바로 옆에서 너무 축하한다고 해주고, 정우도 <laughs> 나 막 정우도 어, 형 어떡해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데 하는 표정을 보자마자 <laughs> 내가 눈물이 터진 거야. 노래는 해야 되지, 앵콜곡은 해야 되지, 눈물은 나지, 말은 안 나오지. 아, 아 머리야. 음, 뭐 그냥 다 감사해요. 이걸, 이거를 저는 물론 오늘 이 일 위를 안 받았어도 너무 감사하고요. 정말 제가 그냥 잘 만든 앨범이고 여러분들이 만족하셨다면 그게 된 거라고 생각했는데, 아, 물론 있으면 당연히 더 좋죠. 있으면 당연히 좋죠. 그걸 누가 마다해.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. 네. 있으면 좋지. 하, 자꾸 눈물이 안 나는데.
뭐야, 지금. 어, 휴지가, 휴지가 없어. 어, 어,
없어. 영수증밖에 없어. 왜? 아니야, 됐어, 됐어.
어, 자, 어,
됐어. 나 옷을 닦을게.
어, 어. 아, 진짜 다 썼다.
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
팬분들이 만들어주신.
아, 진짜, 진짜 나는 여러분한테 너무 고마워요. 팬분들한테 너무 고맙고. 지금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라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, 일단 아까 그, 그 말도 안 되는 수상소감을 보고 라이브를 <laughs> 키긴 켜야겠다고 <laughs> 생각을 하긴 했었어.
낯선 강렬한 중독 덮쳐오는 멜로 널 비치며 어둠이라고 불러. 자라난 더 깊이 더 할수록 달콤한 듯 쓰기 쓰고 화리도 절망도 나의 것. 던져봐도 낙원 따윈 없어. 나와요 아그나 다 지긋지긋해.